축 늘어진 어깨와 자신감 없는 표정. 매일 주어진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체력을 소진한 당신. 그런 여러분들에게 질문 몇 가지를 하고 싶습니다. 행복해지고 싶나요? 이 굴레를 벗어나고 싶은가요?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고 싶은가요? 모두 고개를 끄덕이거나 예라고 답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들이 하는 생각과 행동, 그리고 말투를 가질 수 있을까요? 일단 부자들의 모습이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자신감 있는 표정과 당당한 태도, 여러 사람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반짝이는 눈빛, 멋있는 옷차림과 왠지 모르게 좋아 보이는 피부, 사람을 빠져들게 만드는 화술. 이런 모습들을 보고 여러분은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돈이 있으니까 저렇게 되는 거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단정짓지 말길 바랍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저런 모습이 된 것이 아니라 좋은 습관들이 모여 부자가 된 것이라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모른 채 하루하루 열심히만 일하고 있다면 운을 불러 모으는 비법 몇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하나, 부자여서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해야 부자가 된다. 자기 스스로 기분을 조절할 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늘 기분이 좋고 행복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주위에서 언짢은 말을 듣고 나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똑같이 기분 나쁜 말로 응수하고 불행한 생각에 빠져들어선 안 됩니다. 고추 씨앗을 심으면 고추가 나고 피망 씨앗을 심으면 피망이 나는 것처럼 나쁜 씨앗은 나쁜 열매로 돌아옵니다. 어떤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쌓인다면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둘, 부드러운 말은 운을 불러들이는 최고의 마법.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부자가 되기 위해서 원만한 인간관계는 필수 조건이죠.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선 말하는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말하는 기술이라고 하면 뭔가 대단한 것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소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청소하는 아주머니를 보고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먼저 말해주기. 도로공사를 하는 인부 아저씨를 보며 수고하십니다, 감사해요 라고 말하기. 옆에 있는 친구에게 네가 웃어줄 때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진다 라고 칭찬해주기. 이런 사랑과 배려가 담긴 말을 자주 하면 사랑도 받고 돈도 따를 것이 분명합니다. 돈 한 푼 들지 않는 따뜻한 말의 선물을 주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바랍니다. 셋, 최악이라고 생각한 일이 때로는 최고의 대화 소재가 된다. 유머러스하고 대화의 소재가 풍부한 사람을 보면 신기합니다.
유머러스해지는 일은 절대 쉽지 않지만 의외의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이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일은 사실 최고의 이야기 소재입니다. 같은 일을 당하고도 어떤 사람은 화를 내며 기분 나빴던 얘기만 하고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재밌는 이야기로 풀기도 합니다. 후자를 선택한 사람은 어느새 말을 재밌게 하는 즐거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고 틀림없이 인기도 많아지고 부자가 되는 길에 가까워져 있을 것입니다. 넷. 성공하는 사람은 외모를 가꾼다. 대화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보이는 모습도 중요합니다. 마음이 아름답더라도 겉으로 드러나진 않기 때문이죠. 여기에서 말하는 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미의 기준이 아닙니다. 당신이 몇 살이든 남성 혹은 여성이든 뚱뚱하든 말랐든 관계없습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과 헤어스타일이 무엇인지 관심을 가지고 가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화를 하기 이전에 이미 당신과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사람이 많아져야 합니다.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는 집안과 연줄, 그리고 학력, 어느 것 하나 변변치 못했던 미야모토 마유미 작가의 책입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그가 일본 납세액 랭킹 일 위 사업가를 우연히 만나 얻었던 삶의 교훈을 정리하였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모른 채 열심히만 일하고 있다면 운을 불러오는 말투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